오늘도 맑고 화창한 날씨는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아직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합니다. 오늘 서울의 최저기온이 일 도로 출발했고 낮에는 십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어제보다는 조금 낮은 기온이지만 당분간 평년 기온을 웃도는 날씨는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면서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일부 지역에는 눈비 소식이 있습니다. 강원도와 경상도는 흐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강원 산지와 경북 북동 산지에는 대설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삼에서 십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려 쌓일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시설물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하지만 대기는 점점 더 메마르고 있습니다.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낮 동안 서울 십 도, 대전 십이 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남부지방도 광주 십일 도, 부산 십오 도 예상됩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일 도로 오늘보다 조금 낮겠지만 낮에는 서울과 전주 십이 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오늘 대부분 해상에 바람이 강하게 붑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따스한 봄 날씨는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